Alright.
아가새 스밍하고 완찬 가자. Let's go.
Hey, 모두 모여 girl.
가요 프로그램이나 시상식에서 상을 받기 위해서는 음원 차트 순위가 중요해요.
거기 말고 여기로. 내일 걱정 다 내일로 내버려둬.
현재 음악방송에 반영되고 있는 음원 사이트는 아래와 같아요.
해 뜨기 전까지 준비 다 해놓고 얘기해.
음반 차트뿐만 아니라 음원 차트도 순위 반영해 높은 비율을 두고 있기 때문에 스밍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.
그전엔 물어보지 마. 한 발짝도 움직일 생각 없어. Yeah. 네 앞자리 미워도 이게 적이란 말
No, that's no, no.
로그인하고 설정만 해주면 기계가 알아서 돌려줘요.
하고 있잖아.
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보고 따라해봐요. 1. 멜론 회원가입 후 이용권을 구매해요. 무제한 듣기가 있는 상품으로 구매해요.
Party like your birthday. 모든 걸 내려놓고 나만 따라다녀.
2. 멜론 설정에서 중복곡 담기 체크하고 오디오 포커스 유지를 켜주세요.
네가 먼저 갈까봐 두려워. 미리 집에 연락해. 오늘 늦게 간다고. 너 없는 파티 네가 있어야 모든 게 시작돼. I feel like oh no, 내 기분 별로.
3. 트위터 천공개나 카카오톡 천공계정을 추가한 뒤 스밍 가이드대로 재생 목록을 설정해줘요.
너 없는 파티 네가 있어야 모든 게 완벽해. I feel like yeah, yeah. 지금 내 옆으로 와.
4. mp3나 DCF 파일로 재생되고 있는 건 아닌지, 반복 재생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스밍하면 끝.
널 바라보는 나 모른 척 돌아있는 너 사실은 싫은 척해도 싫지 않은 표정인걸. 아, 저 들킨지 노래 알면서도 밀어내는 너 혼자서 홀리며 폰을 빼고 따라다녀.
다른 음원 사이트들도 마찬가지로 해주면 돼요. 헷갈릴 수 있는 설정 부분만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
Yeah, 네 앞자리 미워도 이게 척이란 말 이기지 못하면서 너 도위 미워하고 있잖아.
에이, 이제부터 시작될 거야. 다들 두 손을 머리 위로 들어봐. Like this. 뜨겁게 눈치 보지 말고 분위기 타고 따라해. 아직 지치지도 않아. 해 뜨기엔 시간이 남아. The climax 올라가고 있어. 갈 때까지 텐션 유지하고 미쳐 있어.
너 없는 파티 네가 있어야 모든 게 시작돼. I feel like oh no, 내 기분 별로. 너 없는 파티 네가 있어야 모든 게 완벽해. I feel like yeah, yeah. 지금 내 옆으로 와.
Hey girl, hey girl, hey girl, where you going? Party started in a minute. Drop yourself and hold my hand and walk into a wonderland now. 신나는 분위기 나 없이 어제 나의 game 제인해준다면 I'ma be a Spider-Man.
어때요? 참 쉽죠?
It's not hard.
여기로 와 좀 더 가까이 와 next to me 날 따라해 같이 리듬 잡아.
3 하트 누르는 건 기본인 거 다들 알고 있죠.
에이 남들의 시선 신경 써서 뭐해.
음반 순위는 늘 1등 찍는 우리 가치리들, 음원 순위도 1등 되면 얼마나 좋게요.
그냥 아무 걱정 없이 소리 질러봐.
지금 내게 와.
이제 피닉스 새들이 나설 차례예요.
너 없인 재미없어.
아가새들 스밍으로 함께 진짜 miracle 만들어봐요. 사랑해요 GOT7, 사랑해요 아가새.
한방 찍어요.